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외신들은 한반도를 향해 경악의 헤드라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미국이 철옹성처럼 지켜온 핵 주권의 마지막 문턱, 바로 우라늄 농축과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 문제가 단 한 번의 외교 담판으로 무너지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전략 질서의 판을 완전히 뒤집는 금기의 영역에 발을 들여놓았다는 선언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K2 전차로 지상을, K9 자주포로 해상을, 현무 미사일로 하늘의 무장 독립을 완성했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핵심 동력인 연료 공급과 폐기물 처리만은 미국의 123 협정이라는 보이지 않는 사슬에 묶여 있었습니다. 마치 집은 지었는데 가스밸브는 이웃집에 있는 꼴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벼랑 끝 전술이라는 예상치 못한 빈틈을 노려 우리 정부가 역대급 빅딜을 성사시키고 있다는 극비 정보가 흘러나왔습니다. 테이블 위에 올라온 합의안의 내용은 가히 파격적입니다. 이것이 현실이 되는 순간 한국은 비핵 국가로서는 세계 유일하게 핵억제력을 갖춘 전략 강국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수십 년간 우리를 깔보며 기술 이전을 거부했던 일본과 유럽 강국들은 지금 당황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막아섰던 그 기술이 이제 그들을 위협하는 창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역사적 전환점을 놓치지 마십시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숨겨진 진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극단적인 핵 주권 획득이 하필 지금 이 시점에 터져 나왔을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우리 앞에 놓인 두 개의 시한폭탄 때문입니다. 첫 번째 시한폭탄은 바로 핵 쓰레기 대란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26기의 원전에서 나오는 사용 후 핵연료는 위험천만한 시한폭탄처럼 쌓여가고 있습니다. 특히 고리 원전의 저장률은 이미 93%를 넘어섰고 2033년이면 모든 저장소가 완전히 포화 상태에 도달합니다. 이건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공포 그 자체입니다. 비유하자면 아파트 베란다에 폭탄을 쌓아두고 사는 꼴입니다. 그런데 재처리 기술을 확보하면 이 핵 쓰레기의 양을 무려 95% 이상 줄일 수 있고 위험 기간도 100년 이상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핵 주권을 반드시 확보해야 하는 가장 절박한 이유입니다. 두 번째 시한폭탄은 에너지 독립입니다. 현재 우리 원전의 연료 공급망은 러시아에 상당 부분 의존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유럽이 겪었던 에너지 대란을 기억하십니까? 러시아는 언제든 가스관을 잠그듯 우라늄 공급을 차단할 수 있는 위험한 카드를 쥐고 있습니다. 이것은 최악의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하지만 독자적인 농축 능력을 확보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러시아나 미국 같은 연료 갑질 국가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어집니다.
남이 주는 밥만 먹던 처지에서 내 밥솥을 가지는 완전한 에너지 주권국으로 올라서는 겁니다. 결국 우리 정부는 쓰레기 대란을 해결하고 에너지 독립을 완성하겠다는 실리적 명분으로 미국이 가장 민감하게 여기는 핵 재처리 금기를 협상 테이블 위에 올려놓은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외교가 아닙니다. 생존을 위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미국이 수십 년간 막아왔던 이 금단의 기술을 왜 하필 트럼프 행정부가 논의하기 시작했을까요? 이면에 숨겨진 외교 비화는 더욱 충격적입니다. 핵심은 돈과 안보 두 마리 토끼입니다. 첫째, 미국의 절박한 돈줄 문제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미국 우선주의라는 장사꾼 논리에 따라 모든 동맹국에게 천문학적인 보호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무려 486조 원이라는 현금 보따리를 내주며 불평등한 협상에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우리 정부는 현금 대신 압도적인 실력과 공급망이라는 대체 불가능한 무기를 내밀었습니다. 바로 K방산의 초대형 결제입니다. 유럽과 중동의 K2 전차, K9 자주포, FA-50 전투기를 총알 배송하며 미국산 무기의 빈틈을 채웠고 미국의 군수 시스템에 한국산 부품을 깊숙이 심어 넣었습니다. 특히 폴란드는 러시아를 막기 위해 한국 무기 없이는 안 된다며 K방산 동맹을 맺었습니다. 한국이 흔들리면 미국의 동맹망 전체가 무너진다는 구조적 압박을 가한 겁니다. 둘째, 준핵 보유국이라는 전략적 위상입니다. 미국의 최종 목표는 중국과 러시아 견제입니다. 지금 중국은 대만 침공 야욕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고 러시아는 북한과의 군사 협력을 강화하며 신냉전의 전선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때 대한민국은 가장 위험한 최전선에서 미국의 패권을 대신 지켜줄 유일한 파트너입니다. 한국이 핵주권을 얻는 순간 비핵국가임에도 핵무기에 준하는 억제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미 우리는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한 장영실함을 진수했고 사거리 5,000km의 탄두 중량 10톤급의 괴물 재래식 미사일 현무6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준핵 전력은 핵무기가 없는 상황에서도 중국과 러시아의 전략적 목표를 실질적으로 타격할 수 있는 창을 의미합니다. 미국은 한국이 핵을 가짐으로써 중국 견제에 집중할 수 있는 전략적 여유를 얻게 될 것이라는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미국이 수십 년 금기를 깨는 진짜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이 핵주권 빅딜이 한국에 가져올 미래는 무엇일까요? 이 사건은 단순히 안보를 넘어 원자력 산업의 판을 완전히 뒤집어버릴 게임 체인저가 될 것입니다. 첫째, 로사톰을 넘어선 K원전 풀 패키지 완성입니다. 지금까지 세계 원전 시장은 러시아의 로사톰이 장악했습니다. 그들의 무기는 원자로 건설에서 연료 공급, 폐기물 회수까지 100년짜리 패키지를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자동차를 팔면서 평생 주유와 정비를 보장하는 것과 같은 구조입니다.
한국은 UAE 바라카 원전처럼 원자로 건설만 잘하는 반쪽짜리 수출국이었습니다. 집은 멋지게 지어주는데 가스는 다른 데서 사와야 하는 어정쩡한 처지였던 겁니다. 하지만 농축과 재처리 권한을 얻는 순간 한국은 원자로와 연료, 폐기물 처리를 토털 솔루션으로 제공하는 완전체 수출국으로 진화합니다. 우리가 직접 연료를 공급하고 폐기물까지 책임지는 구조는 동유럽과 중동 등 러시아 의존도가 높은 시장에서 압도적인 경쟁 우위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들이 목 놓아 부르짖던 K방산 풀 패키지가 K원전에서도 현실이 되는 겁니다. 둘째, 일본의 플루토늄 공포 역전승입니다. 지금 일본은 당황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미 45톤에 달하는 플루토늄을 쌓아두고 잠재적 핵무장국이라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이 투명성을 전제로 합법적인 재처리 권한을 얻게 되면 일본의 불투명한 핵 전략은 국제사회의 도마 위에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은 비확산 체제를 지키면서도 실리를 챙기는 새로운 모범국이 되고 일본의 낡은 핵 야욕은 시대에 뒤떨어진 구시대적 유산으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과거 기술을 거부했던 일본은 이제 한국의 외교적 승리를 보며 굴욕감에 휩싸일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 연구진들이 미국과 유럽의 거절 속에서 맨주먹으로 터보팬 엔진 소재를 개발하고 K2 전차 포신을 독자적으로 완성하며 아이언버드 같은 첨단 시스템을 몰래 구축했던 기술 자립의 집념이 있었기에 비로소 외교 협상 테이블에서도 핵이라는 최고의 카드를 꺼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기술과 외교, 안보라는 세 개의 퍼즐을 모두 맞춰가고 있습니다. K2와 K9이 지상전의 규칙을 바꿨고 현무가 전략적 억제력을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핵 주권이라는 마지막 조각을 통해 한국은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전략적 자율성을 확보하려 합니다. 우리를 둘러싼 강대국의 정치적 쇼와 위선 속에서도 한국은 묵묵히 실력을 키우며 세계 질서의 주인공이 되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외교 성과가 아닙니다. 70년 동안 누군가의 허락을 받아야만 움직일 수 있었던 나라가 이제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하는 진짜 독립국가로 거듭나는 역사적 순간입니다. 핵 쓰레기 대란이라는 위기를 에너지 독립이라는 기회로 바꾸고 다시 그것을 원자력 산업의 패권 장악이라는 승리로 만들어가는 이 놀라운 반전 드라마의 주인공이 바로 우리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이 역사적인 전환점을 흔들림 없이 지켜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감춰진 진실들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숨겨진 진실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